뭐야?
저 헤이즈예요. 집콕해서 일기를 듣고 있는 예민이라고 불러주세요님. 전화 연결 되나요? <laughs> 따르르릉.
보세요.
어머! 안녕하세요.
어? 어, 뭐야?
<laughs>
뭐야?
저 헤이즈예요.
어?
헐?
어? 왜, 뭐예요?
<laughs> 목소리가 궁금해가지고 전화를 걸어봤어요.
뭐야?
지금 집이에요?
네, 집이에요.
집에서 일기 듣고 있었어요?
네.
일기 듣기 전에는 뭐 했어요?
그냥 그 과제하고, 헐, 뭘, 진, 저 전화 와가지고 일기 듣고 있는데, 아, 일기 끊겨가지고, 아, 누구야? 이렇게 하면서 전화 받았는데.
<laughs> 극하면서 전화 받았는데. <laughs> 본명은 뭔가요?
<laughs> 저 예민 맞아요.
아, 진짜 이름이 예민이야?
네, 예민이에요.
성격이 예민하신 편인가요? <laughs> 죄송.
아, 성이 안씨예요. 안 예민해.
아, 안 예민하구나. <laughs> 미안, 미안.
<laughs>
안 예민하구나.
네.
진짜 귀여워.
아, 대박.
어떻게 지냈어요?
계속 기다, 인스타 막 보고.
그랬어요?
네. 다른 방송 나오는 것도 막 챙겨보고, 대구, 대구 사투리 들을 때마다 그 말투에서 계속 동질감 느껴가지고, 아, 이게 대구 말이지, 이러면서.
진짜? 들을 때마다. 맞나?
네. <laughs>
아, 귀여워.
아, 아, 대박.
대박. 요즘에 학교도 안 가고 있나?
네, 안 가고 있어요.
개학이 언제죠?
다 다음 주에 해요.
그래요?
네.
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나요, 저한테?
진짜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요.
아! 나도 사랑해, 예민아.
<laughs>
<laughs> 치킨이 좋아요?
아, 감사해요.
피자가 좋아요?
당연히.
당연히 치킨이래. 당연히 치킨?
네.
<laughs> 오케이, 그러면은 비에이치씨에서 뿌링클 <gasps> 보내드릴게요.
감사해요.
그리고 보자, 하나 더 줘야겠어. 치킨 먹고 아이스크림도 드시라고 배스킨라빈스에서 패밀리 아이스크림. 치킨 먹고 또 후식으로 아이스크림까지 드세요. 알겠죠?
진짜 언니 너무 진짜 좋아해요. 진짜 노래 다 듣고. 진짜.
진짜요.
네.
아, 진짜 고마워요. <laughs> 아, 제일 좋아하는 노래 물어봐도 될까요?
그 내가 더 나빠.
내가 더 나빠, 더 나빠, 너보다 나빠, 더 나빠, 네가 더 아파, 더 아팠을 걸 이제 와 난 알아. 그런 널 알면서 네가 내 곁을 떠나갔단 이유로 널 아프게 했어. 오.
어, 진짜 너무 좋아. 어떡해.
사랑해요.
진짜 감사해요.
좋은 저녁 되길 바랄게요.
사랑해요.
다다음 주 개학하면은 또 학교생활 집중해서 열심히 하시고 힘내세요.
네, 네.
사랑해요.
사랑해요.
네. 안녕.
안녕.
성이 안씨, 안 예민한 우리 두루뭉실 착한 예민이 반가웠습니다.